회초리는 왜 가지고 왔느냐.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대학교 원서를 안 내고 있으니까 이재민 담임 선생님이 저를 불렀습니다. 왜 원서를 안 내느냐. 그래서 아버지가 공무원 시험 철학한다. 대학 보낼 형편이 안 된답니다. 하니까 그 선생님은 저희 형편을 자세히 몰라서 이 회초리를 일단 한 몇 차례 종아리를 맞고 그게 진짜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, 그래 내가 자초지를 말씀드렸더니 경북대학교 사범대학 수학과를 가면은 그 선생님이 그 학과를 졸업했습니다. 4년 내에 돈 안 들이 공부할 수 있다 하면서 원서를 써줬습니다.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사람이 용기가 있어야 된다. 또 포기하면 안 된다. 이렇게 저한테 그래서 제가 늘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 마음의 회초리 채찍으로 삼고 있다는 저의 인생이 정말 은인입니다. 그 선생님이 건강이 요새 좀 안 좋다는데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옛날 이야기 하니까 조금 울컥하네요. <laughs>